자, 안녕하십니까. 자, 어떻게 <clears throat> 오늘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자, 아, 요즘 정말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춥습니다. 자, 여러분들 옷도 두툼이 입고 어, <clears throat> 몸을 좀 따뜻하게 하시고 빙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today is twenty twenty-four December fourth, Wednesday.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 수요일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요. 어, <clears throat> 자, 아주 많이 인용되는 한문입니다. 자, 이게 독서 백편 의자현이다. 이게 독서. 자, 책을, 책을 읽을 독자, 글서자, 일백백자, 두루편자, 예, 두루편자, 의. 여기서 의로울의, 즉, 오를 의자도 되지만 여기서는 이제 뜻, 뜻이란 뜻입니다. 요건 이제 자, 스스로 자자에다, 요건 전자가 아니고요. 아, 전자라고 두 가지 의미 있습니다. 볼견자도 있지만 알현자, 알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독서 백편 의자현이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자, 아, 이 말 뜻은요. 자, 이 독서라는 건 책을 읽는 걸 독서라 그러죠. 자, 말씀은 변에 이 매자를 쓰면 이건 읽을 독자, 뭘 읽는다, 리딩. 자, 읽는 걸 독이라 합니다. 읽을 독자. 그다음 이건 이건 책 서자입니다. 책 서자, 책 또는 글 서자, 글 두 가지 뜻입니다. 책과 글, 글 서자. 자, 그래서 책을 읽는다. 책을 백 번, 일백 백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백, 백 번을. 자, 요건 이 편자는 두루 편자, 두루두루란 뜻입니다. 두루두루, 두루두루 편자죠. 아, 이 편자가 들어간 말, 우리말에 얘를 보편적이다 할 때, 그냥 보통 이렇게 널리 퍼져 있는 거 보, 보편적이다 할 때 이 편자를 쓰고, 또 뭐 이렇게 편력하다, 뭐 전 세계를 편력하다, 뭐 이렇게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걸 편력하다, 편, 편력이라 그러죠. 편력, 편력. 자, 그래서 이 편자를 씁니다. 독서 백편이라는 것은요, 책을 백 번, 백 번 읽는다는 것입니다. 책을 백 번 읽으면 뜻, 이 의자는요, 오를 의자가 아니고 뜻 의자입니다. 아, 여기서 뜻, 뜻이라는 뜻입니다. 뜻이 저절로, 스스로 자자, 저절로, 자, 알, 저절로 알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책을 한 번 읽으면 이해, 한 번 읽으면 잘 이해하지 못하면 그걸 두 번, 세 번, 네 번, 예, 자꾸 읽다 보면요, 그 뜻을 거기에 담겨 있는 그런 깊은 뜻을 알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이냐면요, 아, 삼국지, 삼국지 위지, 위지의 위나라, 삼국, 삼국시대 아시죠? 촉나라와 오나라, 위나라, 그 세 나라가 있었죠. 예. 근데 이제 위지에 나오는 말입니다. 거기 이제 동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동우. 네, 이 동자. 사람 이름에만 거의 쓰는 한자죠. 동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동우. 자, 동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그 학문하기를 좋아했다랍니다. 책 읽기를 좋아해가지고 그냥 평생을 그렇게 책을 손에 손 놓지 않았다 그럽니다. 그리고 벼슬에 별로 관심이 없었다 그럽니다. 벼슬에 별로 관심도 없었고, 근데 그냥 책을 많이 공부해서 아주 두루두루 많은 것을 알고 있는 학자였습니다. 그런데 자, 이 사람이 원래 후한시대의 사람이었는데, 후한, 예, 후한시대의 사람이었는데, 이제 그 당시 그, 어, 촉나라, 오나라, 위나라가 이제 이렇게 서로 대립을 하고 있었죠. 대립을 하고 있었는데, 위나라가, 결국은 위나라가 가장 세력이 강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위나라가 그 세상을 이렇게 지배하니까 그 위나라에서 벼슬, 벼슬을 어떻게, 벼슬을 얻게 돼가지고 관리가 돼가지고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워낙, 어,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아주 상식이 풍부했던 사람이었는데, 사람들이 이 동우라는 사람에게, 이, 이분에게 와가지고 뭔가 배우려면 별로 가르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랍니다. 가르치는 것보다는 항상 하는 말이 책을 백 번 읽으면 뜻이 저절로 나타나는 게 자꾸 읽으라고, 자꾸 읽으라고, 어, 그렇게 사람들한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가르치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그거 나쁜 것은 아닙니다. 가르치기를 좋아하는 것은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근데, 어, 책을 스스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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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가지고 뜻을 저절로 알 수 있도록 해라 하고 이렇게 항상 얘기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뭐 동우라는 분이 그 하는 이 얘기가 결코 뭐 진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또 이것도 바람직하다고는 볼 수 없죠. 왜? 상대방이 이렇게 그 알려고 자꾸 질문을 하고 알려고 하면 그 도와주고 가르쳐주고 하는 건 때로는 굉장히 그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왜? 빨리 깨닫게 되니까, 빨리 깨닫게 되니까. 그런데 또 자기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뭔가 터득하게 되면 어때요? 그것은 또 오래가죠. 오래가고 또 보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우라는 사람은요, 항상 책을 읽을 때 백 번 이상을 이렇게 읽었다 합니다. 그래서 독서 백편 의자연. 그래서 뜻이 저절로 뜻을 저절로 알게 된다 하는 아주 유명, 유명한 말입니다. 독서 백편의자현. 자, 그래서 우리도, 자, 우리가 많이 읽는 책 중에 뭐 성경, 예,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성경이 되게 또 그 문장체 언어로 또 고어체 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도 어렵습니다. 실제 영어 King James Version을 읽으면요, 거의 고어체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우리 우리나라 성경도 결코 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꾸 읽다 보면 거기서 뭔가 또 새로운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또 마음에 또 전에는 마음에 와닿지 않았는데 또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그런 그 깨달음이 그렇게 오기도 하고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독서라는 것은요, 한, 한두 번 읽어가지고는 그걸 제대로 그, 그 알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꾸 독서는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자꾸 자꾸 읽어야지만, 예, 뜻이, 뜻, 거기에 담긴 뜻, 그리고 어, 그 내가 꼭 알고자 하는 그런 지식을 제대로 습득할 수가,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